자, 이제 우리 분석 기술 통계량에서 교차 분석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차 분석은 기본적으로 어, 두 개의 변수, 두 개의 명목 척도로 조사된 변수에 대해서 어, 서로 교차해서 빈도가 어떻게 나오는가 하는 것들을 보는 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차 분석 메뉴를 눌러보면 이와 같은 창이 뜨게 되는데요. 어, 사실 교차 분석은 음, 행과 열에 어떤 변수를 옮길까 하는 것이 이제 선택하게 되는 문제인데, 행과 열에 모두 명목 측도로, 즉 범주형 변수로 어, 조사된 변수를 옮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뭐 예를 들어서 학교 유형을 행으로 놓고 그리고 새로운 학업 만족도라는 것을 열로 놨다고 합시다. 이 행과 열은 보통 문제에서 보면 가로로 주어지는, 행으로 주어지는 변수가 있을 것이고 열로 주어지는 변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게 옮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그 빈도를 어떻게 교차 분석 테이블을 뽑을까 하는 것을 정해야 되는데요. 자, 셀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눌러보죠. 자, 셀이라고 하면 어, 기본 옵션으로 관측 빈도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관측 빈도는 각각에 해당하는 셀에서 관측된, 실제로 조사된 그 빈도라고 보면 됩니다. 기대 빈도는 기대값인데요. 그, 그 기대값은 일반적으로 어, 실제 관측된 것이 아니라 각각의 전체 그 해당하는 케이스끼리 곱해서 그렇게 나오는데요. 우리는 관측 빈도를 주로 이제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야 되는 것은 퍼센트입니다. 퍼센트는 아직 지정이 되어 있지 않는데 그 퍼센트는 문제에서 나왔을 때 행이 합해서 백 퍼센트라면 행을 누르시고 열이 합해서 백 퍼센트라면 열은 이제 세로인 셈이죠. 세로가 총합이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그런 표라면 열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행을 눌러볼까요? 물론 전체는 가로 세로가 다 나오긴 하는데 보통은 이제 가로, 행이 백 퍼센트든 혹은 열이 백 퍼센트든 그렇게 설정되니까 그거에 맞게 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해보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이제 결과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학교 유형을 음, 행으로 놨죠. 가로로 공립, 사립, 영재, 그리고 세로로 만족도, 그리고 가로가 지금 백 퍼센트가 되게 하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가 백 퍼센트 행을 우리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전체 빈도도 나오고 전체 이제 퍼센트가 나오죠. 그래서 전체는 학교 유형에 상관없이 만족도가 어떻게 됐는가 하는 낮은 편, 보통 높은 편으로 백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각각 공립학교라면 낮은 편, 보통 높은 편의 퍼센트가 이렇고, 사립이면 뭐 이렇게 되고, 영재라면 이렇게 되고, 이런 학교 유형별로 만족도를 백 퍼센트 기준으로 뽑은 결과가 도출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우리가 분석에서 지금 교차 분석, 기술 통계량의 마지막 같이 볼 분석인 교차 분석에서 그렇게 뽑았는데요. 여기 교차 분석에서 또 하나 체크해야 되는 것이 이제 통계량이라는 메뉴입니다. 방금 본 거는 셀이어서 셀에서 어떻게 빈도와 행을 뽑을 것인가. 물론 빈도를 지우면 퍼센트만 나옵니다. 그것을 선택한 반면 이제 통계량이라는 메뉴를 보면 여기서도 또 하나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것이 있는데, 지금 기술 통계에서는 아, 기술 통계에서 교차 분석에서는 셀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명목척도, 학교 유형, 새로운 학원 만족도라는 두 개의 명목척도 간의 빈도가 어, 어떤 어, 연관성이 있는가, 즉 학교 유형별로 새로운 학원 만족도가 달라지는가, 이런 것들을 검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차 분석의 통계량을 누르면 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카이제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카이제곱 통계량은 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두 개의 교차 분석의 이 두 변수 간의 연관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어, 자, 이 결과표에서 보면, 이 결과표 교차 분석 결과표에서 보면 어, 이 교차표의 두 변수는 관측 빈도인데 기대 빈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체값만 보고 전체값의 구 점 구 퍼센트라고 한다면 이 공립, 사립, 영재에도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삼 점 일, 이십이 점 칠, 영 점 칠 지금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어, 실제로 학교 유형별로 뭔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빈도가 차이가 날 거거든요. 그런데 어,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에서는 가설을 두 변수, 학교 유형과 새로운 학업 만족도라는 두 변수가 서로 연관성이 없다라는 것이 귀무가설이고요. 그렇다면 그 가설을 기각한다면 그것이 바로 두 변수 안에 연관성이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상 모든 검정은 전부 다 다 똑같다, 변화 없다, 관련 없다 이렇게 세우고 그것을 기각하면 우리가 두 변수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아, 네. 변수창을 다시 띄워보, 띄워볼게요. 자, 이제 분석에서 음, 교차 분석의 통계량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른 뭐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입니다. 귀무가설은 두 변수 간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 자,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을 누르고 계속을 눌러보면 그리고 확인을 하면 이제 어, 아웃풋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방금 봤던 교차표 밑으로 이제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은 피어슨 카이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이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 값을 읽어주면 되는데 칠십이 점 삼육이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이 값이 된 거고요. 자, 카이제곱의 자유도는 자유도는 두 범주, 지금 학교 유형 그리고 새로운 학원 만족도라는 두 범주에서 각각 일씩 뺀, 그러니까 학교 유형은 총 세 개의 범주니까 삼 마이너스 일, 학원 만족도도 세 개의 범주죠. 역시 삼 마이너스 일. 그렇게 해서 이 곱하기 이에서 자유도는 사가 나옵니다. 뭐 자유도에 대해서 설명하세요라는 문항은 없겠지만요. 그리고 우리가 해석할 것은 바로 양측 검정을 위한 유의 확률입니다. 우리 유의 확률을 P값이라고 얘기해서 유의 확률이 작으면 작을수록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카이제곱 검정에서 뭐 다른 우도비나 이런 거는 안 읽으셔도 되고 제일 위쪽 피어슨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과 그에 해당하는 유의 확률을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은 연관이 없다고 지금은 기각이 됐죠. 보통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나 혹은 일 퍼센트로 주어지는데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영 점 영영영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도, 그러니까 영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도 영 점 영영영영영 뭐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어, 매우 심하게 나는 상황이죠. 귀무가설 기각되고 학교 유형과 새로운 학원 만족도는 차이를 보인다. 차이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어, 저장은 안 하기로 하고요. 다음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분석은 이제 기술 통계량에 우리가 같이 본 빈도 분석, 기술 통계, 교차 분석 얘기를 했는데 이제 또 주목해야 될 분석법은 평균 비교입니다. 자, 사실 평균 비교에서는 이제 우리가 주로 쓰는 것은 독립표본 T검정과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 될 텐데요. 사실, 어, 지난 몇 년간의 기출문제를 보면 평균 분석, 집단별 평균 분석인데 그 평균 분석은 뭐 아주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독립표본 T검정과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 평균의 차이를 검정하는, 평균을 비교하는 대표적인 메뉴인데요. 어, 독립표본 T검정 같은 경우에는 집단이 두 개일 때 그렇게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정하는 것이고 세 개 이상이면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뭐 평균 분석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어, 이제 집단 간, 집단 간의 평균의 차이가 있는가라고 보는데 평균 분석 메뉴를 눌러보면 종속 변수는 평균을 구할 수 있는 측도형 변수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막 해놓은 이런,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국어 성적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독립 변수는 집단을 구별하는, 그래서, 어, 말 그대로 명목 그 척도가 되는 학교 유형이라고 해보죠. 학교 유형별로 국어 성적의 차이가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국어 성적에 이제 차이가 어떻게 나는가. 옵션을 눌러보면은 통계량들을 지금 기본적으로 평균과 케이스 수와 표준 편차를 내가 보여줄 거다, 각 집단별로 라고 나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더 내가 집단별로 알고 싶은 것들, 뭐 분산이 알고 싶다든지 최소값, 최대값 뭐 이런 거, 중위수, 중위수 한번 옮겨볼까요? 중간에 위치한 수, 뭐 이런 것들을 내가 알고 싶다라고 하면 그것을, 어, 더 추가를 해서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국어 성적과 학교 유형에 관련된 전체는 사백사십사 개였지만 지금 아마 결측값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평균, 그다음에 케이스, N은 케이스란 뜻이죠. 그리고 표준 편차, 그리고 우리가 그 선택한 중위수, 이런 것들이 집단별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평균 분석 메뉴는 음, 자주 쓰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 우리가 추가로 평균 비교할 수 있는 이 분석 방법의 평균 비교의 독립표본 T검정이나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서도 충분히 이런 값들을 같이 도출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평균 분석을 따로 그렇게 이제 꼭 쓰지 않아도 다른 데서 옵션으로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평균 분석보다는 독립표본 T검정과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 좀 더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우리 출력은, 출력 부여는 많아지면 골치 아프니까 저장하지 않기로 하고요. 다시 한번 이제 분석으로 돌아와서 음, 독립표본 T검정으로 가봅시다. 자, 독립표본 T검정이라는 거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집단, 집단이 두 개여야 됩니다. 물론 그 두 개의 집단에서 어, 뭐 대응 표본도 있고 그렇겠지만 시험 문제 출제되는 것은 독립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독립표본 T검정의 특징은 두 개의 집단의 표본 크기가 동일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로 전혀 다른 모집단에서 온 그러한 표본이기 때문에 음, 독립적으로 각각 뽑아진 거죠. 그래서 집, 저, 표본의 수는 동일하지 않게 되고요. 그러나 평균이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정하게 됩니다. 귀무가설은 뭘까요? 두 모집단의 모평균, 항상 평균 차이는 표본 평균은 당연히 일어나는 거고요. 우리가 검정하는 것은 모수에 대한 검정이죠. 그래서 두 모집단의 모평균이 같다. 이것이 귀무가설입니다. 자, 독립표본 T검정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검정할 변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검정할 변수는 방금 우리가 그 집단의 평균 비교를 봤을 때처럼 내가 검정하고자 하는 것은 평균을 구할 수 있는 측도들입니다. 뭐 국어 성적 옮겨볼까요? 이렇게 옮깁니다. 그리고 집단 변수는 집단으로 구별을 하되 단 첫 번째 집단, 두 번째 집단으로 구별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독립표본 T검정에서는 두 개의 집단만 음, 비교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두 개의 집단으로 구별을 돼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학교 유형은 우리가 어, 그 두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아니라 세 개였었죠. 지금 잠깐 어, 데이, 변수를 잠깐 볼까요? 변수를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일, 이, 삼이었었고 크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로 이렇게 구별이 됐었죠. 뭐 연령은 네 개 집단. 그래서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그 세 개로 되어 있는, 어, 네 개로 되어 있는 집단 간의 분석은 분석에서 평균 비교를 어, 이런 배치 분산 분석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독립표본 T검정을 하기 위해서 그냥 두 개라고 가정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속 변수에서는 검정 변수, 검정을 위한 변수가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집단 변수는 두 개 집단만 비교해요. 학교 유형을 일단 옮기고, 옮기면 물음표, 물음표 이렇게 나옵니다. 몇 번이랑 몇 번을 네가 비교하고 싶은데 이런 뜻입니다. 지금 집단 변수는 사실 일, 이, 삼이 되어 있는데요. 집단 정의를 눌러보면 집단 일은 일로, 집단 이는 이로 이렇게 계속 하게 됩니다. 자, 원래 시험 문제에서는 두 개의 집단으로 구별하도록 이제 다시 변수를 이제 계산하거나 변환시켜서 그렇게 만들게 됩니다. 실제로 기출문제에서 그렇게 같이 보기로 하고요. 근데 어쨌든 집단 정의에서 일 번, 이 번 집단에 대한 그러한 독립표본 T검정을 하기로 하고, 어, 옵션을 보면, 옵션을 누르면 신뢰 구간을 몇 퍼센트로 할까? 다시 얘기하면 검정을 하는 유의 수준을 몇 퍼센트로 할까라고 하는데 기본으로 설정된 값은 당연히 신뢰 구간 구십오 퍼센트, 유의 수준은 당연히 오 퍼센트겠죠? 그렇게 되고요. 분석별 결측값을 제외하게 됩니다. 자, 아, 계속을 누르고, 음, 확인을 눌러보죠. 자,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일 번, 이 번만 지정했으니까 집단 통계량에 원래는 공립, 사립, 영재 이렇게 세 개였지만 영재는 뺐어요. 두 집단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독립표본 T검정에서는. 그래서 일 번, 이 번 학교 유형만 백이십팔 개, 백칠십일 개 서로 표본 횟수가 다르다고 했죠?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단별 평균 비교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이와 같이 분산 분석, 아, 독립표본 T검정을 해도 평균과 표준 편차 그리고 평균의 표준 오차 정도의 기본 통계량 값은 각 집단, 집단별로 도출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T검정을 했을 때 집단 통계량이 나오니까 굳이, 어, 집단별 평균 비교를 하지 않아도, 음, 기본 값들은 나오기 때문에 이 값을 써도 좋다라는 의미고요. 자, 독립표본, 어, T검정을 했을 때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은 사실은, 음, 맨 앞에 나오는 레빈의 등분산 검정이라는 것입니다. 자, 등분산 검정은 두 집단의 모분산을 알지는 못하지만 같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시험 문제에서, 어, 레빈의 등분산 검정에 대해서 아예 귀무가설을 쓰세요, 검정하세요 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귀무가설은 언제나 세상 모든 귀무가설은 등분산이다 그렇다면 분산이다 동일하다. 두 집단의 모분산이 동일하다고. 지금 그것이 F 검정에 의해서 분산의 동일성을 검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F 검정이 바로 두 개의 표본 분산의 비율을 가지고 모분산의 동질성을 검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F 검정 통계량이 오십 점 오오공이 레빈의 등분산 검정으로 나오고 유의 확률이라는 것은 귀무가설이 기각됐다는 소리입니다. 그 얘기는 뭔가요? 바로, 어, 두 집단이 모분산이 동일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만약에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면 등분산을 가정한다는 첫 번째 줄을 읽으면 안 되고 등분산을 가정하지 않는다. 기각됐으니까 두 번째 줄을 읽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줄 등분산이 가정이 안 돼요, 지금은. 그래서 어, 평균의 동일성에 대한 T검정 보면 T값을 밑에 거를 읽어서 일 점 사오공. 자유도, 자유도는 뭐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 유의 확률을 보면 영 점 일사팔이 나옵니다. 영, 평균 차이는 영 점 칠일구가 되네요. 그래서 유의 확률을 보면 주어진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였어요. 그거보다 크죠. 그래서 귀무가설이 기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립과 사립은 국어 성적에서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없는, 우리가 독립표본 T검정의 귀무가설은 국어 성적에 대해 공립과 사립이 차이가 없다 이거든요. 그 가설이 기각되지 못했죠. 지금 T값이 작아서 유의 확률이 커서 유의 수준보다, 어, 유의 수준보다 크죠. 그러면 귀무가설이 기각이 안 됩니다. 따라서 공립과 사립의 국어 성적에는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없는 그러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자, 혹시 모르니 우리 음, 분석에서 독립표본 T검정의 집단수를 좀 변화, 변화를 해볼까요? 자, 집단 정의를 일, 이가 아니라 이, 삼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되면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레빈의 T검정에서는 등분산 가정이 지켜지지 않아서 밑에 거를 읽어야 됩니다. 만약에 어, 레빈의, 아, 레빈의 F검정에서 등분산 가정, 가정이 유의 확률이 커서 뭐 주어진 유의 수준 오 퍼센트보다 커서 기각이 되지 않았다면 등분산이 가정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줄을 읽으셔야 되고요. 지금처럼 기각이 되, 됐으면 등분산을 가정한다는 가설이 기각된 거니까 두 번째 줄을 읽으셔야 됩니다. 지금 사립과 영재를 비교해 보니 음, 등분산은 아니지만 그래서 두 번째 줄을 읽었는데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영영으로 상당히 차이가 나는, 즉 사립과 영재는 국어 성적이 차이가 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가설을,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독립표본 T검정에 귀무가설이 기각됐으면 아, 두 집단에서 차이가 난다라는 결론을 내리시면 됩니다. 이것이 독립표본 T검정에서 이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분석에서 음, 평균 비교의 마지막 어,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은 세 개 이상의 독립변수가 세 개 이상일 때, 그럴 때, 어, 아, 저, 조, 저 독립변수가 세 개 이상이라서 집단이 세 개 이상으로 구별될 때, 어, 그렇게 이제 각각의 종속변수 평균의 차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했던 국어 성적을 역시 종속변수로 옮기고 이번에는 세 개 이상의 집단 학교 유형으로 가볼까요? 요인을 학교 유형으로 합니다. 집단이 여러 개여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옵션을 눌러볼까요? 옵션에 들어가면 기본적인 통계량을 네가 알고 싶으면 그 통계량을, 통계량을 내가 체크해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기술 통계를 체크하면, 어, 약간의 그 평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집단별로 도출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석에서 굳이 집단 비교를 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술 통계를 이렇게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독립표본 T검정에서 기본 기술 통계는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것만 해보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보면 공립, 사립, 영재라는 세 개의 집단에 대해서 각각 표본수, 평균, 표준편차, 표준오차, 기술 통계가 나옵니다. 그리고 평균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분산분석표를 우린 아노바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집단 간에, 집단 내에, 집단 간 변동의 크기를 제곱합, 자유도, 그다음에 평균 제곱, 제곱합을 자유도로 나눈 평균 제곱, 그다음에 집단 내에 제곱합과 자유도, 평균 제곱이 있고요. 이 두 개의 평균 제곱 비율로 F 검정 통계량이 만들어지죠. 유의확률은 영 점 영영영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것을 해석할 수 있으면 되는데요. 지금 공립, 사립, 영재라는 세 개의 집단의 국어 성적이라는 국어 성적 평균은 모두 동일하다라는 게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의 귀무가설입니다. 이것을 기각했죠, 지금. 그렇죠? 유의확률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이 기각됐습니다. 귀무가설이 기각됐다는 얘기는 국어 성적에 대해서 세 개의 집단의 모평균이 모두 동일하지 않다, 모두 동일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의 결과만으로는 공립과 사립과 영재가 세 개가 셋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다르다는 걸 알겠는데 이들이 어떤 식으로 다르다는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서는 그냥 세 개가 다 똑같진 않다, 뭐 최소한 하나 이상은 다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어, 변수로 돌아가 볼까요? 변수로 돌아가서 음, 변수 보기로 돌아가서 우리 분산 분석을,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을 조금 더, 더 보기로 해요. 자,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서 보면 이제 어, 옵션에서 또 하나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분산의 동질성 검정입니다. 분산의 동질성 검정은 방금 독립표본 T 검정을 했을 때 레빈의 검정, 검정을 가지고 분산의 동질성 검정을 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세 개의, 세 개의 집단, 지금 사립, 공, 공립, 사립, 영재로 나눠진 세 개의 집단의 분산이 동일한가를 검정하는 겁니다. 기술 통계는 방금 했으니까 지우고요. 분산 동질성 검정 한번 눌러볼게요. 자, 분, 분산의 동질성 검정, 뭐 이 분산 분석표는 또 자연스럽게 나왔고요. 똑같은 분석표입니다. 자, 분산의 동질성을 보면, 보면 레빈의 검정 통, 통계량이 나옵니다. 어, 아까 했던 두 개 집단에 대한 분산 동, 동질성 검정이랑 똑같은 검정인가요? 네, 원리가 똑같죠. 지금은 다만 세 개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자유도는 삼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가 됐고요. 그래서 레빈의 검정 통계량을 직접 입력해라 라는 음, 문제도 나오고요. 또 분산의 동질성 검정의 귀무가설은 세 개 집단의 모분산이 다 똑같다. 하지만 지금 역시 기각이 됐죠. 기각이 돼서 아, 세 개 집단의 모분산이 다 동, 동일한 것은 아니다. 뭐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지만 뭐 다르다. 근데 사실 시험 문제에서는 이 유의 확률이 전부 다 유의 수준 오 퍼센트보다 더 큰, 즉 어, 분산의 동질성 검정이 기각되지 않는 것으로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 아노바 분산 분석의 전제 조건이 분산이 모두 동일하다라는 동질성이 어, 지켜진다라는 조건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데이터를 이제 가상으로 만들다 보니 어쩌다 보니 지금 레빈의 통계량에서 분산이 동질하지 않은 것처럼 나왔는데 실제 분산 분석의 가정은 세 개 집단의 분산이 동일하다라는 것이 가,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나오는 데이터는 어, 시험 문제 데이터니까 뭐 검증되고 또 이렇게 잘 만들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만, 이렇게 한 거는 어, 여기에 영 점 영영영 나와서 어, 분산이 동일하지 않다 이렇게 나오겠지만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분산이 동일하다라는 귀무가설이 기각되지 않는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야 사실 분산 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고요. 자, 다시 음, 분석으로 갑시다. 물론 아까 그 아웃풋 창에서 출력 창에서 분석 눌러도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평균 비교해서 이런 배치 분산 분석에서 어, 옵션과 옵션을 통해 기술 통계라든지 분산의 동질성 검정을 체크해서 이제 기, 기본 기술 통계와 분산의 동질성 그리고 아노바를 어, 분산 분석을 수행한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어, 사후 분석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후 분석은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어, 봤던 아웃풋에서 보면 이런 배치 분산 분석의 결과는 음, 집단 간 집단 내에 이렇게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영영이어서 아, 뭔가 세 집단의 모평균이 같지 않구나라는 결론은 내릴 수가 있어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지만 그래서 어떻게 각각 같을 건데 라는 것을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후 분석을 통해서 어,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는가 하는 것들을 보는 것이 이제 추가로 또 주어진 과제입니다. 자, 어, 지금 보면 이 상황에서 사후 분석을 눌러보죠. 자, 사후 분석을 보면 등분산을 가정하지 않는 경우, 등분산을 가정하는 경우라고 했는데 이제 문제에서는 전부 다 등분산을 가정하게 되는 경우로 나올 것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레빈의 그 등분산 가정이 귀무가설이 기각돼서 등분산 가정이 기각됐지만 실제 문제에서는 기각되지 않는 것으로 나온다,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자, 등분산을 가정한다라는 이 메뉴 중에 어떤 방법을 써도 결과는 비슷합니다. 결과는 비슷한데 주로 우리가 쓰는 법은 문제에서 제시를 할 거예요. 어, 뭐 어떤 방법으로 이제 사후 분석을 해라, 다중비교를 해라. 그렇다면 이 다중비교는 말 그대로 지금 총 세 개의 집단이 있었으면 일, 이, 삼이라는 집단이 있었으면 그 일, 이, 삼이 어, 일만 다르고 이, 삼이 같다든지 아니면 그 뭐 일, 이, 삼이 다 다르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사후 분석입니다. 주로 많이 쓰는 것은 지금 쉐페, 여기 쉐페라고 돼 있죠. 가장 많이 나옵니다. 쉐페. 쉐페면 쉐페를 클릭하면 되고요. 쉐페법으로 하세요 라면 클릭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많이 나온 건 터키입니다. 근데 터키보다는 쉐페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 시험 문제에서는. 터키 방법. 사실은 뭐 던컨도 많이 쓰는데 던컨은 음, 시험 문제 나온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터키 아니면 쉐페가 나올 거고요. 그거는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지정해 주는 대로 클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쉐페를 원해서 쉐페를 클릭했다. 그렇다면 음, 계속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다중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사후검정에서 이제 다중비교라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될 텐데 어, 다중비교 화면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은 기본 설정한 것이고요. 우리 음, 분석에서 방금 했던 다중비교를, 사후 분석의 다중비교를 여기 보면 유의 수준이라고 밑에 써, 쓰여져 있죠. 그냥 영 점 영오가 기본 옵션인데 어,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영 점 일이라든지 영 점 영일이라든지 이렇게 바꾸면 지금 또 다른 다중비교표 구십구 퍼센트에 대한, 그러니까 지금 쉐페를 했는데 어, 다중비교에 구십구 퍼센트짜리의 그 사후 검정한 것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유의 수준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조절해서 어, 조절이 가능한 사후검정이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에 대한 다중비교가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다중비교에 대한 해석을 같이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 해석을 하기 위해서 조금 새로운 마음으로 이 표를 가지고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